네가 앞에 가니까 내가 못 찍는 거야.
좌측만 해라. 왼쪽에, 왼쪽, 저쪽. 저기 왼쪽에. 왼쪽에, 저쪽에. 한 시, 열한 시 방향.
차가 있어서 못 찍잖아.
네, 맞죠?
아우,
와, 싸, 싼 먹나 보다.
어, 열매 먹느냐고. 가만 있어봐, 좀 이따가. 어우, 삼초.
어휴, 무슨 많이 나왔어?
꼬리 색깔이 되게 이쁘다. 삼초 따먹느냐고. 맛있나봐. 어휴, 되게 뚱뚱한 애 있어. 와, 이쁘다. 밑에도 있고. 뚱뚱한 애들 있어. 오, 되게 크다. 하나가. 오, 오, 이렇게 커. 오휴, 능이만 하네. 능이.
아유, 이뻐라. 아유, 아유, 이뻐라. 하나씩만 나오네. 어휴, 아따가. 대도 싫어.
어휴, 덩어리 따지고 뜨겁겠다.
이거 덩어리 따갖고 이쁘게 갖고 와야 되겠다. 이거 여기 칼을 넣어갖고 따면 안 돼?
한번
어우, 대도 엄청 투실해. 어휴.
너무 너무 크게 하면 안 돼. 그냥 가야 되겠는데.
아니, 이렇게 해갖고 요 끝에만, 얘 나무 밑둥치 흙에서 나온 거 같은데. 나무가 아니라. 밑둥치에서 나온 것 같아, 봐봐. 그제? 어우, 놀래미가. 한 잘 갖고 가야 돼.
어휴, 음, 나무에서 나왔나 본데.
어우, 그건 떨어졌네.
그럴 사람인데.
어우, 벌레들이 많이 들어갔다.
응?
근데 막 파고들고 있네. 우와, 이뻐라. 어, 얘는 건조됐다. 말랐다. 얘는 말라고.
음, 얘는 뭐 칼질 필요도 없겠다.
응.
아, 근데 어, 어떻게 싸고 하지? 얘는 벌써 뭐 꺾이네.
내가 쌀게, 여기다 놔.
얘는 꺾이네.
종이에 싸야지 뭐.
응?
신문지에 싸야지 뭐. 오, 이거 비, 비, 오늘 비 맞았으면 녹을 뻔했다. 아깝게.
이쪽으로 이렇게.
어휴, 한 다발 꼭 땄으면 이뻤을 텐데. 뭐가? 가만 있어봐. 어우, 저 궁뎅이 엄청 크다. 근데 너무 높아서 그쪽으로 내려갈게. 뭔 소리야? 꽃이 폈네, 꽃이. 아이고, 꽃이 폈네요. 어, 요, 여기만 딱 잘라면 되겠다. 여기만, 어.
나무에 붙었나 본데. 야.
아이고, 이뻐라. 여기도 하나 떨어졌어. 응. 어우, 싱싱해. 한 번도 안 먹어본 버섯이야.
응?
한 번도 못 먹어본 버섯이야.
아, 이거 하나씩 다 이것도. 갖다, 갖다 자르는.
응, 걔는. 어휴, 이건 맛있겠는데, 벌레도 안 먹고. 어우, 이건 맛있겠다. 어휴, 공비. 너무 높아.
한국에서 따드릴까? 아니. 이거 뭐 능이는데, 끝나는 마당이 나왔고.
원래 생겼어요.
이제 벌레 생기고, 눈, 눈 터져 나오고.
네, 다 벌레 생겨서.
비는 오고.
힘들어도 드시겠지만.
<laughs> 우와.
바닥 바닥
음. 우와.
아, 괜찮아요.
주변에 잘 찾으세요.
무조건 나면, 하나 나면 이 반경에 사람이 안 죽으면 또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오, 우와.
이거 출마 있어야 출마 있었다.
어?
이거 출마 있어야 출마.
어, 오늘 비 오기 전에 잘 만났네. 우와. 근데 상태가 너무 활짝 폈다.
예.
어, 그 태, 태산인데? 대박 내리는데?
너무, 너무 활짝 폈다.
어?
너무 활짝 폈다고.
하나씩 따봐야 돼. 어우, 너무 커서 상황 하나. 오, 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어우, 그게 다발, 한 다발이구나.
음.
오.
아직까지 괜찮네.
아직까지 괜찮아?
음.
이 비 맞았으면 얘 다 녹아, 다 썩었을 텐데. 어, 이 줄 라인으로. 이 줄 라인으로.
벌레 들었죠?
예.
예!
이제 벌레 있을 거예요.
애기. 요즘 좀 늦었어. 근데, 그래도 기가 막힌 거 발견하셨네.
<laughs> 어, 애들이 활짝 다 펴갖고 다 컸.
이때가 제일 맛있어요.
아, 이때가요?
좀, 처음에 파릇파릇 나올 때는 애들이 맛이 없어요. 그 국물, 국물 안 우러나요.
어. 아, 요 정도 조금 활짝 펴야지 국물이
예, 이렇게 활짝 피고 벌레, 벌레 많이 들었을 거예요.
벌레 좀 끼고.
논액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그래야 국물이 확 우러나요, 새까맣게.
그 벌레 애들 때문에. <laughs>
예, 잼땡이는 하나 안 우러나요, 국물.
어, 여기, 여기도, 요. 아, 그저께 비 왔을 때 비 맞았겠다, 그지?
음.
저, 저, 봉투 치우고, 저 자루 치우고, 응? 저 자루 치우고, 이거 전체적으로 찍게. 응?
오.
아이고, 어둑어둑한데도 이렇게 꽤 있네.
응?
어둑어둑한데도 잘 봤어.
이거 놀래미 있다. 어. 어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넘겠다.
많이 있네.
그치?
응?
한 자리. 신문에 싸야지.
저 버섯 다 빼야겠네.
어, 왜 빼?
응?
왜 빼?
예.
가져가야지. 긁고 딴 것도.
아니, 아니, 저 다른 가방에 넣어둬야겠다. 아유, 저, 저, 나는 이거 있어.
어? 그래, 입고 가, 우비. 비가 너무 많이 와.
길로 가시면 되는데? 여기 아까 그 길로 오셨죠?
예? 우리 이쪽으로 안 왔어요. 아니,
어, 발로 넘어가셨어요?
예, 예, 우리, 우리 저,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와요. 아니, 여기가 구봉이네.
여기가 낙엽송 있는 데예요?
아니요. 한참 더 내려가야 돼요.
어, 여기 참나물 많은 데 아닌가?
여기는 저기 참나, 참나무, 맞아.
우리 여기까지 한번 왔었는데.
이쪽이 조심해요, 이쪽 길이. 저쪽 길이 산파는 길 나 있어요.
아.